안녕하세요, 김도완입니다. 자, 오늘은 리뷰를 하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리뷰할 리드입니다. 에이스재즈 리드. 이 에이스재즈 리드라고 원뮤직 대표님이 이번에 만드신 리드라고 들었습니다. 이 리드는 제가 설명을 보니까 프랑스 남부에서 만드는 프랑스 남부에서 자라고 만드는 리고티라는 리드가 있어요. 제가 아주 오랫동안 이따만큼 이거보다 더 있는데, 이 리고티라는 리드, 이 리드를 수입을 해서 다시 한번 좌우 편차를 고르게 다시 한번 세팅을 맞추고 나서 한마디로 어찌 보면은 핸드 피니시를 했다라고 볼 수 있죠. 이 핸드 피니시를 한 리드를 이번에 출시하게 되어서 이 에이스재즈 리드라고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평상시에 이따만큼이나 리고티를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리고티와 오리지널 그 느낌과 그리고 핸드 피니시를 거친 이 에이스재즈 리드, 이 리드를 한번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교하기 앞서서 한번 리드를 한번 까볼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리드를 깠을 때는 총 5장의 리드가 들어가 있고요. 5장의 리드를 자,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개별 표장을 하나씩 다 5개를 해놓은 리드입니다. 요런 식으로 되어 있죠. 좀 이쁘게 한번 잡아볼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한번 하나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드는 2호반 에이스 재즈 프랑스라고 써있죠. 기존에 제가 쓰던 리고티 골드랑 과연 어떻게 다른지 한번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교해볼 이 두 가지 리드는요, 리고티 골드와 에이스재즈 리드, 같은 리고티 회사에서 만든 거지만 그냥 일반 리고티랑 에이스재즈 리드를 한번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리고티 먼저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평상시 계속 불던 리드였고 리고티의 특성을 너무나 제가 지금까지 한 100통 이상 까보면서 오래 써봤기 때문에 많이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불어본 리드는 리고티 골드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한번 지금 불던 거는 리고티 골드 2호 반, 지금 불어볼 거는 에이스 재즈 2호 반입니다. 근데 리고티는 2호 반도 light, medium, hard 이렇게 다 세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지금 제가 분 거는 2호 반 hard, 그러니까 2호 반 strong이죠. 2호 반 strong으로 2호 반 중에 약간 두꺼운 느낌. 저는 평상시에 2호 반 strong과 3호 light를 번갈아 쓰기 때문에 이번에는 에이스재즈 리드, 과연 어떤 느낌인지 한번 다시 한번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 에이스재즈 리드와 리고티 골드 이 두 가지를 한번 불어보았습니다. 에이스재즈 리드를 한번 불어보니까 어떤 느낌을 받았냐 하면 리고티 리드가 맞구나. 리고티 리드를 엄청 오랫동안 써온 저로서는 상당히 많이 흡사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리고티 리드는 상당히 좋은 리드로서 프랑스 남부 지방에서 직접 재배하여서 생산해서 OEM을 많이 주는 회사 중 하나입니다. 자기네 이렇게 자 제품도 있지만 뭐 우드스톤이라든지 또는 미국에 있는 로버트 윈드 악기사에서 직접 판매하는 그 리드들도 전부 리고티 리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퀄리티가 좋다 보니까 제가 평상시 기존의 리고티를 썼을 때는 10개, 이 한 박스에 10개가 들었다라고 하면은 한 10개 중에 한 8개 이상은 아무 문제 없이 편차 없이 썼던 리드 중 하나인데, 이 리드를 한번 불어보니까 조금 리고티랑은 조금은 다른 성격이 뭐냐면은, 리고티는 조금 더 두툼하고 좀 더 두꺼운 느낌이 소리에서 좀 더 풍부하고 좀 두툼하면서 좀 클래시컬한 느낌을 좀 더 준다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에이스재즈 리드는 그와 조금 반대대로 조금 더 시원한 느낌을 가질 수 있는 리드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고티 리드를 이제 수입을 해서 좌우 편차 전부 다 이제 깔끔하게 불량 없이 전부 다 이제 핸드 피니시로 마감을 한다고 우리 안병호 대표님이 그거 하느라고 열심히 하느라고 팔이 정말 아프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 정도로 열심히 만들고 계시는데, 약간 레드자바 같은 느낌을 좀 들기도 해요. 어떤 느낌이냐면은 부드럽고 풍부한데 약간 이 오리지널 리고티보다는 좀 더 시원시원한 느낌을 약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그 비교 시연 영상을 그냥 카메라로 그냥 내장 마이크로 녹음을 했기 때문에 과연 여러분들이 듣기에는 어떤 느낌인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으나 직접 제가 불어보았을 때는 일단은 편차가 거의 없다, 불량률이 적다, 그리고 쉽게 소리가 잘 난다. 근데 쉽게 소리가 잘 나는데 좋은 소리가 난다. 가장 중요한 거죠. 좋은 소리를 낼 수 있는 리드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번에 이 원뮤직에서 오픈, 이 출시 오픈으로 행사를 해서 약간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라고 우리 김 전 부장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번에 이 기회에 이 소모품인 리드를 여러분 피스 여행하듯이 리드 여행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리드를 한번 구매해서 한번 써보신다라고 하면은 후회 없는 선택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에이스재즈 리드 오늘 한번 비교 시연을 해봤는데요. 아주 아주 마음에 듭니다. 하지만 요 리드 저는 개인적으로 10개씩 줬으면 어떨까, 한 개입에 10개면 더 좋았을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이 5개짜리도 충분히 잘 불량 없이 쓰신다라고 하면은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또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은 원뮤직에 문의를 주시던지 아니면 제 유튜브 댓글로 한번 남겨주신다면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